대부분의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말할 때 어떤 모습을 연출한다. 그들은 바보 같은 단어와 소리들을 사용한다. 그들은 아이들을 아래로 내려다보며 말한다. 아이들을 동등한 존재로 대접하지 않는다. 당신이 일시적으로 더 많이 알고 몸집이 더 크다고 해서 아이가 당신과 동등하지 않은 것이 아니다. 어른들 대다수는 삶의 어느 시점이 되면 인간의 보편적인 역할 중 하나인 부모가 된다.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이다. 그 기능과 동일시됨 없이, 즉 그것이 하나의 모습이 되게 함 없이 부모로서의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가? 부모가 필수적으로 해야만 하는 일들 중 몇 가지는 아이가 필요로 하는 것을 보살펴주고 위험에 처하는 것을 막아주고 때로는 아이에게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말해주는 일이다. 하지만 부모라는 역할이 자신의 존재에 대한 정의가 될 때, 당신의 존재감이 전부 또는 대부분 그곳으로부터 나올 때 그 기능은 지나치게 강조되고 과장되어 당신을 지배하기 쉽다. 아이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과도하게 챙겨주고 결국 아이를 망치게 된다. 아이들이 위험에 빠지지 않도록 돕는 것이 과잉보호가 되고 아이들 스스로 세상을 탐험하고 사물들을 경험할 필요를 가로막는 것이 된다. 아이들에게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말해주는 것이 통제와 억압이 된다. 나아가 그 특정한 기능들이 필요 없게 된 훨씬 뒤에도 부모라는 관념이 여전히 그곳에 남아있다. 부모는 아이가 다 자라 어른이 된 뒤에도 자신이 부모라는 생각을 내려놓지 못한다. 그들은 그들의 자녀가 필요로 했던 것들을 내려놓을 수가 없다. 아이가 자라 40살이 되었을 때도 부모는 난 너한테 무엇이 가장 필요한지 안다는 생각을 내려놓지 못한다. 부모의 역할이 여전히 강박적으로 연출되고 있으며 따라서 거기 진실한 관계는 없다.
부모는 그 역할로 자신의 존재를 정의 내리기 때문에 부모이기를 그만두었을 때 자신의 정체성이 상실될 것을 무의식적으로 두려워한다. 어른이 된 자녀들의 행동을 계속해서 통제하고 영향을 미치려는 욕망이 좌절되면 부모는 비난을 하거나 인정하지 않거나 아이들이 죄책감을 느끼도록 시도할 것이다. 이 모두가 자신의 역할, 자신의 정체성을 유지하려는 무의식적인 시도들이다. 표면에서 그것은 마치 자녀를 염려하는 것처럼 보이며 그들 자신도 그렇게 믿는다. 하지만 실제로는 자신들의 역할, 정체성을 잃어버릴까봐 염려하고 있는 것이다. 때로는 본인 자신도 눈치채지 못할 만큼 영리하게 변장을 하고 있지만 에고의 모든 숨은 동기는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한 것이고 자기 중심적인 것이다. 부모라는 역할을 자신의 존재 자체로 여기는 어머니나 아버지는 자식들을 통해 자신을 완성하려고 한다. 자신이 느끼는 끊임없는 결핍감을 채우기 위해 다른 사람들을 조종하려는 에고의 욕구는 이때 그 자식들을 향한다. 자식들을 통제하려는 부모의 강박관념 뒤에 있는 무의식적인 가정과 심리적인 동기들을 의식 밖으로 꺼내 소리가 들리게 하면 아마도 다음과 같을 것이다. 난 내가 이루지 못한 것을 내가 성취해 주길 바란다. 난 내가 세상 사람들의 눈에 중요한 사람이 되길 바란다. 너를 통해 나 역시 중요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나를 실망시키지 마라. 난 너를 위해 많은 것을 희생했다. 내가 너를 인정하지 않은 것은 네가 죄책감을 느끼게 하고 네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어 결국 내 소망을 따르도록 하기 위함이다. 그리고 말할 필요도 없이 난 너에게 최선의 것이 무엇인지 잘 안다. 난 너를 사랑하며 내가 말하는 대로 행동한다면 계속해서 사랑할 것이다. 무의식 속에 이러한 동기들을 의식 속으로 꺼내놓으면 당신은 그것들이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즉시 깨달을 것이다. 그것들 뒤에 자리 잡고 있는 에고를 보게 될 것이고 마음의 기능 장애도 마찬가지로 볼 것이다.
나와 대화한 부모들은 갑자기 깨닫는다. 이런 세상에 지금까지 내가 해오고 있었던 것이 이것이란 말인가? 일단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나 지금까지 해온 일을 보면 그것의 어리석음까지 보게 된다. 그때 그 무의식적인 방식은 저절로 끝이 난다. 자각은 변화를 위한 가장 뛰어난 매개체다. 만일 당신의 부모가 당신에게 그렇게 한다면 그들에게 말하지 말라. 그들이 무의식 상태에 있으며 에고의 지배를 받고 있다고 그렇게 말하는 것은 그들을 전보다 더 무의식 상태로 만들 것이다. 에고가 방어적인 태도를 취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들 안에 있는 것이 에고이며 그들의 본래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당신이 인식하는 것만으로 충분하다. 에고의 방식은 아무리 오래된 것이라 해도 당신이 그것에 마음속으로 반대하지 않을 때 거의 기적적으로 사라진다. 반대는 그것에게 새로워진 힘을 줄 뿐이다. 부모의 행동에 반발할 필요가 없다. 반대하지 않는다 해도 오히려 자비심을 갖고, 다시 말해 그것을 그들 개인의 문제로 여기지 않고 받아들일 수 있다. 깨어 있어야 한다. 당신의 마음속에 지나가는 생각들 중 몇 가지는 혹시 아버지나 어머니의 목소리가 당신 자신의 것이 되어버린 것이 아닌가? 넌 아직 충분한 자격이 없어. 넌 결코 그렇게 될 수 없어. 아니면 또 다른 판단이나 마음의 태도들이. 당신 안에 자각이 있다면, 당신이 깨어 있다면 자신의 머릿속에 있는 그 목소리가 무엇인지 알아차릴 것이다. 그것이 과거에 의해 조건 지어진 오래된 생각이라는 것을. 당신 안에 자각이 있다면, 당신이 깨어 있다면 더 이상 자신이 생각하는 모든 생각들을 믿을 필요가 없다. 그것들은 과거의 생각이며 그 이상의 것이 아니다. 자각은 이 순간의 존재함을 의미하며 현존만이 당신 안에 있는 무의식적인 과거를 녹여 없앨 수 있다.